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정말 좋은 조건이 문서가 들어올 거예요. 그 문서에다가 투자를 하시면 사업의 보창이 더 돼요.
어,
내년에는 악인이 기인이 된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광주에 사는 칠성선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1970년생 55세 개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개띠분들이 55년 동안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네. 55살이라 어떻게 보면 산성수도 다 겪었고, 우리 이분들이 무속인이네.
음. 아, 그래요?
이분들이 무당이야.
어,
예. 이분들이 사람 다 보면 애감 직감 다 있습니다. 예.
촉이 좋으신 분들이 많나 보네요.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어, 음,
예. 근데 이제 우리 이분들 그래도 작년 올해 안 좋으신 분들도 안 좋으시겠지만은 그래도 괜찮아요.
음, 음,
그래도 괜찮으신데 이제 이분들은 어떤 게 내가 좀 그러시냐면 요만큼 안 먹고 안 입고 이렇게 모아놨는데 누가 이렇게 와서 홀딱 가져가 버려.
아,
응, 여자는 남자, 남자는 여자.
음,
금전거래 조심하시고 망신살 조심하시고, 또 운전사고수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여자분들은 낙상수 좀 조심해라 하고 나오시고, 남자분들은 운전 특히 조심해라 하고 나오십니다.
음,
우리 이분들, 이분 역시도 우리 경술생 개띠라 정말 초년에 고생 많이 하신 분들은 많고, 부모복이 있는 사람들은 부모복이 대박이 많이 있고, 없는 분들은 진짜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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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밑바닥부터. 예, 밑바닥부터 걸어서 오신 분들 성공하신 분들도 있고, 애초에 낙하산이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와서 부모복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하는데, 요즘 시국에 낙하산을 아무리 잘 타고 부모를 아무리 잘 타도 대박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음,
현 위치 자리만 잘 관리, 빚 안 지는 것만 잘하고 있는데, 운머리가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경술생 개띠분들이 작년, 올해, 내년에도 괜찮아요.
음, 어,
네, 내년에도 사업하시고 있는 것이 승수장구라고는 잘못 말은 못해요.
음, 음,
조금 번창하는 것도 보이고 고만고만 괜찮은데 이내 인간들만 조금 조심해라 하고 나오십니다.
음, 음.
예.
우리 55세 개띠분들 정말 좋은 운기를 갖고 있는데 하반기에도 이거를 잘 이어나갈 수 있을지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선생님께서 55세 개띠분들 딱 떠올리셨을 때 하반기에 좀 기대해볼 만한 상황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기대, 사업을 하시고 계신 분들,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음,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해서 욕심은 금물이다 하십니다.
음, 음,
제가 아까 방금 전에도 현상만 유지만 하고 있어도 빚 안 지고 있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올해 너무 투자를 범위를 크게 넓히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문서를 두세 개로 늘린다 하시면 안 돼요. 실은 올보다 내년이 더 좋아요. 경술생 우리 개띠분들이. 그래서 잘 된다 해서 큰 늘리는 문서는 조금 거기서 정지를 시키고 그대로 유지하다가 내년에 새 문서 잡으신 것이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예, 사업하신 분들은 그것만 이렇게 보시면 따로따로 넣어놓으셔, 은행에다가. 예, 그래가지고 내년에 문서 잡을 때 투자하시면 괜찮아요. 네네.
올해는 이제 좀 잘 정비하고 기존에 했던 것들을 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예.
이게 좀 잘못된 욕심으로 인해서 조금 안 좋은 상황으로 간 적을 본 적도 많으신가요?
네네. 제가 방금 말씀했잖아요. 잘 된다고 해서 문서를 늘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예, 문서 늘리지 마시고 잘 된다고 해서 그 돈을 은행에다가 모아놨다가 내년에 정말 좋은 조건이 문서가 들어올 거예요. 그 문서에다가 투자를 하시면 사업의 보창이 더 돼요. 올해는 잡아야 될 문서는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자세한 거는 생일하고 시하고 다 따져봐야 되겠지만 개띠분들 경술생 본표적으로 본다면 올해는 들어온 금전을 차고차고 모아놓지 문서는 늘리지 말아라 하십니다.
선생님께서 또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 이게 사람마다 상황이 또 다르니까 자세한 부분은 우리 선생님 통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럼 우리 개띠분들 아까 선생님께서 이제 인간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네.
근데 사실 또 사람을 구별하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우리 개띠분들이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 같은 무당이야.
음,
특히 우리 여자분들 이렇게 사람을 보면 느낌, 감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다 알 거예요.
음,
말이 보살이에요.
음, 음, 음,
여자분들이. 예. 그래서 우리 여자분들이 어디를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시더라도 너무 똑똑하고 생활력 강하고 야무지기 때문에 항상 구설이야.
음,
그래서 알아도 모른 척, 봐도 눈 감고 이쪽으로 듣고 이쪽으로 흘러셔버려야지 9, 10월 달에.
음,
왜냐면 이 경술생 개띠분들이 관재가 3, 4년에 강하게 끼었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음,
안 그러면 여기서 입으로 라바라바라바라 거리고 아는 소리 하고 다녔다가는 관재가 또 들어온다잉. 정말 조심히 다니셔야 돼.
음,
여자분들. 이 고비만 잘 넘기시면 내년에는 악인이 기인이 돼요. 나한테 샘 부리고 나한테 손가락질하고 알게 모르게 뒤에서 흠뜯고 다니잖아요. 그 사람이 쥐뿔이 지쳐서 그 사람이 기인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입 자꾸 잠그고 눈 감고 조금만 마음고생해라 하십니다. 나도 몰라요. 이 말이 나와요. 응, 이 고비만 올가을 찬바람 오고 추석 지나고 찬바람 오고 눈 내린 거 좀 지나고 나면 내년에는 악인이 기인이 된다.
음, 음,
응.
너무 또 진짜 정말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서 정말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우리 55세 개띠분들에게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자, 노력한 만큼 초년에 고생 너무 많이 했어요. 이분들.
음, 음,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분도 그렇고 마음고생, 몸고생, 돈고생, 인간고생 모든 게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음, 음.
조금만 고생하세요. 55자가 지나고 나면 5, 6부터는 대박운이 들어올 거예요.
오늘도 감사합니다.